SPM PL87W 몽돌 텐키리스 유무선 블루투스 게이밍 기계식 키보드는 뛰어난 성능과 세련된 디자인을 자랑합니다. 유선과 무선 모드를 지원하여 케이블 정리 걱정 없이 깔끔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4000mAh의 배터리로 장시간 사용이 가능합니다.
Artlist.io.
경쾌한 타건감과 부드러운 키 사용감 덕분에 게임과 학습 모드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. 디자인은 화이트톤과 몽돌 키캡으로 인테리어에 잘 어울리며 커스터마이징이 용이해 다양한 키감을 체험할 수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구매자들은 소음이 적고 디자인이 만족스럽다 며 높은 만족도를 보이고 있습니다. 이 키보드는 기계식 키보드 입문자와 매니아 모두에게 추천할 만한 완벽한 선택입니다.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